자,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100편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시편 100편 1절부터 5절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성경책 혹은 어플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감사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안에는 크게 4개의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떤 절기냐면 부활절, 우리가 4월에 드리는 부활절이 있고요. 그리고 맥추감사절, 아마 이게 제 기억으로는 저도 지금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7월인가 8월에 아마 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추수감사절, 그리고 마지막 성탄절, 요렇게 크게 이 네 가지 절기를 드립니다. 이 네 번의 절기를 통해 그 모든 것 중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번의 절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더욱 기억하기 위해서 이 네 번의 절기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절과 성탄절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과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여 이 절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맥추와 추수감사주일을 보면은 모두 결실과 관련된 그러한 절기입니다. 맥추절은 보리를 추수하여 올해 첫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절기이고, 추수감사주일은 올 한 해의 결실을 수확하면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것이 바로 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드려지지는 않았지만 이 모든 절기에 대한 핵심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은혜를 기억하기 위한 절기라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말씀은 우리가 먹고 마시며 누리는 모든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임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그러한 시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모두 몇 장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기억합니까? 시편은 총 몇 장으로 기억되어 있을까요? 아는 사람 있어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시편은 총 몇 장으로 기억되어 있는지 아세요? 와, 참 어렵죠. 시험 끝났는데 또 시험 문제를 내서서. 자, 기억. 자, up and down으로 할게. <laughs> 너무 어렵지. 자, 우리가 읽었던 시편이 100편이죠. 100편보다 up이에요. 손 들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편은 몇 장까지 있을까요? 손 들어서 누가 얘기했는데? 손을 들어서 얘기해 주세요. 자, 승민이 150. 고맙습니다. 승민이에게 문화상품권 하나 주세요. 시편은 총 150편까지 있어요. 그러면 또 다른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시편은 총 몇 권으로 되어 있을까요? 더 어렵죠? 처음 듣죠? <laughs> 시편은 몇 권으로 되어 있을까요? 자, 우리 여학생들에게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학생이 받았으니까. 야, 알면 왜 빨리 얘기해. 시편은 총 몇 권으로 되어 있을까요? <laughs> 아니, 여학생들만. 태인이 조금만 참아줘. 자, 셋, 셋, 셋 없으면 태인이에게 기회 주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네, 없죠. 태인이 몇 권? 5권이에요. <laughs> 제가 힌트를 줬죠. 시편은 총 5권으로 되어 있고 총 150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을 기억할 때에 여러 가지 기억들이 있는데 우리가 많이 부르던 대부분의 찬양들이 바로 이 시편의 말씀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기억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봤을 때에 우리 오늘 읽었던 100편이라는 시는 감사의 시라는 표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 150편 시편 중에 유일하게 감사의 시라는 표제를 달고 있는 시예요. 감사의 내용은 시편 곳곳에 많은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감사의 시라고 딱 타이틀을 달고 나온 시는 100편이 유일해요. 그래서 전 강도사님이 이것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어떻게 기억했냐면 100번을 감사해야 진짜 감사다, 이렇게 기억을 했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도 이 시편을 기억할 때 아, 100번을 감사했지라고 해서 100편의 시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편은 가운데에 우리가 이 시편을 잘 기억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좀 전에 불렀던 찬양이었죠. 감사함으로라는 찬양의 대부분의 가사가 이 말씀을 토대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본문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이 왕이 되심으로 온 땅은 여호와를 찬양해야 된다라고 먼저 고백을 하죠.
곧 이 말이 무엇이냐면 이 세상을 모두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인 우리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해야 되고 온 땅이 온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능히 하나님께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또 다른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 한번 2절 말씀을 볼까요? 자, 2절 말씀 띄워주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이 말씀 가운데 두 가지 동사가 보입니다. 하나는 섬기며라는 동사고, 계속 띄워주세요. 끄지 마시고, 하나는 섬기며라는 동사고 하나는 나아간다라는 동사예요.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찬양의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모습 속에서 섬긴다라고 했을 때에 이 의미가 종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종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셔서 기뻐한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을 모시는 것이 종에게는 기쁨이고 즐거움임을 고백하는데 그 말씀에 대한 부분이 강압적이고 강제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종이 하나님을 노래할 때에, 주인을 노래할 때에 그의 앞에 나가는 것이 두렵고 떨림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쁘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절 말씀에 근거하여서 그 근거를 제시하는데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인 줄 알기에 우리는 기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간다라는 그 근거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조금 더 어려우면은 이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를 지으신 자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을 볼 때에 굉장히 조금 특별한 내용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조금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굉장히 조금 논술이나 어떠한 철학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굉장히 어렵죠. 전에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은 왕과 신하의 관계로서 이어지는 그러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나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준 삼아서 너와 나 사이에 어떠한 관계가 지어지냐면 언약의 관계로서 너희가 이 약속을 지키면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관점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했을 때에 이 시인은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를 지으신 자이며 우리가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그의 기르시는 양, 하나님이 목자 되시고 나는 그에 속해서 따라가는 양으로서 우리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말을 우리 안에서 고백할 때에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그의 기르시는 양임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고백했던 그 찬양의 가사를 곱씹어서 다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 찬양을 부를 때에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이렇게 노래할 때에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이 나의 왕되심을 그 안에 담아서 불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에 이 모든 것이 그냥 멜로디가 좋고 노래가 좋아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할 때에 찬양할 때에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므로써 시작하는 것이 바로 찬양인 것입니다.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가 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강도사님이 결혼식 축가를 굉장히 많이 불렀었어요. 근데 결혼식 축가를 부를 때에 가장 많이 불렀던 곡은 아니지만 조금 일반 사람도 잘 알 수 있는 곡들을 많이 축가로 불렀어요. 어떤 곡을 불렀냐면 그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정엽이 불렀던 Nothing Better이라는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뭔지 알아요? 아, 진짜 몰라요? 우리 선생님들은 아시죠? 선생님도 모르세요? <laughs> 자, 우리 고3 알아? Nothing Better이 뭔지 알지? 그치? 이 그 마이크 이렇게 돌리는 분 있잖아. 아, 이거 모르는구나. 이 세대 차이가 엄청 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아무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Nothing Better이라는 노래가 여러분도 들으면은 굉장히 아, 이 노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노래인데 이 노래가 축가로서 불렀을 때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이 축가를 부르는데 이 어느 순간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마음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이 Nothing Better이라는 노래의 가사를 살펴보면 Nothing better than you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남녀 간에 있어서 내가 당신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가사인데 그 가사 가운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이 축가를 준비하면서 이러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이 없습니다. 그 you라는 대상이 사랑하는 어떠한 연인 관계에 있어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향하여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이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게끔 저에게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와 동시에 또 어떻게 준비하냐면 하나님께서 제게 그러한 마음을 주셨을 때에 저는 축가를 이렇게 준비합니다. 최소 축가 부탁을 받은 한 달 전부터 그 커플의 예식과 그러한 앞날의 삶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해요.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기도를 하면서 그 사람의 이제 축가를 부를 때 어떠한 마음으로 노래를 하냐면, 아까 마음 주신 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음대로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요 라고 부르는 동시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저에게 이 커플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보다 더 좋은 커플은 없어요. you라는 단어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결혼하는 이 커플들을 향하여서 너무나 축복하고 하자는 그 마음을 제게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의미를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나중에 이제 이 커플과 식사하는 자리와 어떠한 자리가 있을 때에 항상 기도하면서 이러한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른다, 이 노래를 부른다. 사실상 이것은 세상 사람들을 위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 가운데 드리는 찬양인 동시에 이 커플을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며 축가를 합니다. 그럴 때에 제게 주시는 마음이 굉장히 큰 은혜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많은 노래와 듣는 많은 노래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처럼 다가오는 그러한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 어느 때나 찬양하고 노래할 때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찬양을 통해 들어가며 나아가라고 4절에서 고백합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이 들어가라고 말하는 곳은 그의 문과 그의 궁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로 들어가냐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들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곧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를 하고 찬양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찬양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이야기하면서 찬양을 통해 들어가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 임재 앞에서 찬양해야 될 대상들을 누구인지를 기억하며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감사하며 송축할 것을 말하는데 그의 이유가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찬양할 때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찬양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 짧은 노래 가운데에 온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양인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이므로 마음으로 머리로 그것을 알 때에 우리는 기쁘게 섬기고 노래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단순히 어떠한 것에 취하여 멜로디와 음악에 취하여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누구인지를 알 때, 하나님을 누구인지 어떤 대상인지를 우리가 기억할 때에 찬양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또 어떤 거에 중요하냐면 예수님의 우리가 핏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것임을 알 때, 하나님의 소유된 것임을 알 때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더욱 깊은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찬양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서 찬양했듯이 몸으로 찬양할 수 있고요. 노래로도 할 수 있고, 시로도 할 수 있고, 연주로도 할 수 있고, 심지어 엔지니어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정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진심이 아니라 그 가운데 그것이 가짜라면 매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만약 가짜로 찬양한다면 그것은 종교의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나를 구원하고 인도해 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찬양을 올립니다. 그것이 구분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전에 이제 찬양의 인도자로 중등부 아이들을 섬겼던 선생님으로 섬겼던 적이 있습니다. 과거 청년 시절에 그러한 모습을 봤을 때에 이 의미를 설명하면서 아이들에게 이 Nothing Better를 불러줬습니다. 한 가지 버전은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부른 것과 하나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부른 버전을 똑같이 이어서 두 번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무엇이냐면 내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 찬양의 느낌과 그 모든 조화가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사람을 찬양하는 것을 이 아이들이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구분하는 것을 알아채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노래하고 찬양한다는 사실은 우리의 영이 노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노래할 때에 이것이 진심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흉내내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가수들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크리스찬 뮤지션으로 유명한 김범수라는 가수도 자신이 보고 싶다라고 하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어떠한 사람을 그리면서 노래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감정이 가짜이고 내가 진짜로 노래하지 않고 그냥 스킬적으로 어떠한 것을 부를 때에 이것은 사람들이 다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것이 가짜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서 그러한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그러한 고백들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봤을 때에 어떠한 부분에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이 꺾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입술은 찬양과 감사가 아니라 불평과 불만들이 계속적으로 늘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확신할 때에 우리가 부르는 찬양들은 진짜 하나님께 올리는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담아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그의 이름을 높이는 찬양을 부르길 소망합니다. 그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중에 가장 좋은 축복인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의 언약의 관계에 의해서 맺어진 그러한 의식 가운데에 우리를 결혼의 모습으로, 우리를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은 한눈 팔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라는 주님의 요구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신랑 되신 분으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언약적 관계로 맺어진 그러한 언약 안에 우리가 놓여 있을 때에 하나님은 자신만을 바라보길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추수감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우리가 감사하고 그 모든 것을 올리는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온 힘을 다해 평생토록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 가운데에 온 땅이 주님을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믿음 안에서 더욱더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